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전국적으로 위반 건축물이 상당히 많은데요. 국회에서 위반건축물 양성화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는 중입니다. 현재 합법화를 시켜주기 위한 그 사전 작업으로 연구 용역을 발주해서 실태조사가 진행되고 있고요. 아마도 11월 말쯤 결과가 나오면은 이제 그거를 바탕으로 올해 안에 특별법이 만들어지면서 내년 1월부터 일정한 기준을 충족한 위반 건축물에 대해서는 양성화를 시켜주려는 모양새예요. 위반 건축물을 양성화시켜주는 것은 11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세부 내용을 좀 정리해 볼게요. 건물에 위법 부분이 있으면 여러 가지 페널티가 있죠. 우선 이행 강제금이 있는데 예전에는 이게 5회까지만 부과가 되었어요. 2019년에 건축법 시행령이 개정이 되면서 부과 횟수 제한이 사라졌고요. 현재는 그 위반 사항이 시정될 때까지 계속 부과됩니다. 두 번째는 소유자의 대출 제한이 있는데요. 위반 부분이 있는 것을 모르고 부동산을 매수했다가 나중에 그 위반 부분이 걸려가지고 매수인에게 좀 선의의 피해가 발생하는 그런 케이스도 더러 있습니다. 또 임차인의 전세대출이나 보증보험에도 애로사항이 생겨요. 국회 입법조사처 자료에 의하면요, 작년 기준으로 전국에 있는 위반 건축물은 총 한 24만 건 정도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 중에 약 절반가량이 주거용 건축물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거보다 훨씬 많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죠. 우리가 공인중개사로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건축물 대장에는 위법사항이 없지만 현황상 현장은 위반 건축물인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걸리면 통계에 잡히는 거고 걸리지 않으면 잡히지 않는 거니까 실제로는 이 통계보다 위반 건축물이 훨씬 많습니다. 대표적인 유형들을 몇 가지 살펴보면요. 일단 무단 증축이 있죠. 옥상에 옥탑방을 만든다거나 또는 1층에 있는 음식점에서 뒤쪽 공간을 일부 좀 늘려가지고 창고 용도로 사용을 한다거나 이렇게 무단 증축이 많고요. 또 주택에서 대표적인 것이 호실 쪼개기, 투룸을 쪼개가지고 원룸 두 개로 만드는 게 대표적이죠. 그리고 공용 부분을 개조해서 세를 주는 것, 뭐 옥상에 있는 물탱크실이나 공용창고 이런 것을 원룸으로 개조를 해가지고 세를 준다거나, 상업용 건물에서는 지하에 있는 대피 공간을 개조해서 세를 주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뭐 불법으로 계단을 만들거나 별도의 출입문을 만드는 것들, 이런 것들이 위반 건축물의 대표적인 사례들입니다. 물론 논란도 있어요. 불법에 합법화다, 뭐 이런 부정적인 시각들도 있고요. 법을 조금만 유연하게 해주면 합법이 가능한 것을 계속 불법으로 두는 것도 시대착오적이다, 이렇게 긍정적인 그런 의견들도 있습니다. 여태까지 정부에서는요, 총 6차례에 걸쳐서 위반 건축물을 양성화해줬고요. 맨 마지막에 있었던 양성화가 2014년이었는데요. 그때마다 이제 항상 이런 논란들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위반 건축물들을 다 합법화 시켜주는 것은 아니에요. 과거의 사례들을 보면요, 그 일정한 기준이 있습니다. 아마 이번에도 그 틀을 좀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일단 용적률입니다. 특별법을 만들 때 용적률을 한시적으로 약간 높여주기도 해요. 불법 증축이라면 그 용적률 안에 들어가야 하고요.
이거는 국회와 또 별도로 현재 서울시에서도 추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동안 서울에서 용적률이 상향된 그런 지역들이 좀 있었는데요. 거기에 따라서 안전에 문제가 없으면 새로 바뀐 용적률 내에서는 위법 부분을 합법화시켜주는 그런 정책을 서울시에서도 지금 추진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현행법에 위배되지 않을 것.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이 내진 설계입니다. 위반 건축물을 양성화해줬던 그 마지막이 2014년인데요. 그 이후에 내진 설계와 관련된 규정이 두 번 바뀌었어요. 2015년과 2017년에 바뀌었는데 현재의 기준으로는 이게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이걸 대부분 충족하지 못할 것 같은데요. 여기에 대한 그 일부 유예가 좀 나올 것인지 이 부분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 또 하나가 주차법 위반이에요. 투룸으로 준공을 받은 다음에 호실 쪼개기를 해가지고 원룸으로 세대수를 늘린 케이스가 상당히 많은데요. 그러면 법정 주차 대수가 모자르게 되죠. 이렇게 내진 설계하고 법정 주차 대수 이 부분에 좀 약간의 유예를 줄 것인지는 연구 용역이 끝나고 특별법이 좀 어느 정도 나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이 안전상의 문제가 없을 것. 내력벽을 뚫었다거나 그런 경우들이 상당수 있을 텐데 당연히 안전진단을 통과해야 할 테고요. 이웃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을 것. 이거는 일조권에 관련된 문제겠죠. 대표적인 게 옥탑방을 무단으로 만들었다거나 또는 이 합법적인 옥탑방이라도요, 베란다에 천정과 벽을 만들어서 이 불법 확장을 했다면 이웃의 일조권을 침해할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도 이런 케이스에는 좀 양성화가 어려웠어요. 그리고 위반 부분이 소규모일 것, 또 이행강제금을 착실히 낸 사람들, 이렇게 양성화 조건을 예상해 봅니다. 요거는 이제 대통령 인수위원회에서도 있었던 얘기예요. 자, 여기서 가장 쟁점이 되는 것은 불법 증축 부분에 대한 그 내진 설계, 요걸 어떻게 할 것이냐, 요거하고 이제 호실 쪼개기로 인한 법정 주차 대수, 요 부족 문제, 이 부분을 어느 정도까지 봐줄 것인지 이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현재 시점에서는 알 수가 없으니까 추후에 발표되는 내용을 좀 눈여겨봐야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위반 건축물 양성화가 내년에 시행된다면 정확히 12년 만에 있는 7번째 양성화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반대의 의견들도 일부 있지만 현재의 건축법이 굉장히 좀 까다롭기도 하거니와 또 세부 규정이 계속 바뀌기도 하기 때문에 법을 조금만 유연하게 하면 안전에 문제가 없는 그런 위반 건축물 중에서 상당수를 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게 할 수가 있어요. 양성화가 가능하다면 위법으로 계속 둘 이유가 없겠죠. 하지만 일정한 조건을 충족해야 하기 때문에 양성화를 원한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고요. 또 건물주 개인이 이걸 진행할 수도 없죠. 안전진단이라던가 도면 작성도 해야 되고요. 이게 어려움이 많아요. 자, 그러면 이 부분에 전문가분들이 있죠. 바로 건축사분들이에요. 그분들의 도움을 받아야겠습니다. 여하튼 소유하고 계신 부동산이 위반 건축물이어서 여러 가지 좀 페널티를 갖고 계신 소유자분들은요, 추후에 발표될 양성화 관련 특별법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요. 굉장히 오랜만에 있는 거니까 좀 기대를 해보시고요. 추후에 확정된 내용이 다시 나온다면은 제가 또 영상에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고맙습니다.